안녕하세요. YOLOWA 제주의 윤연아입니다. 제주도는 어제 관광 약자들이 어려움 없이 제주도를 관광할 수 있도록 이동성과 접근성을 향상시키는 장애물 없는 관광 환경 조성 사업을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은 이동을 하거나 시설을 이용하는 데 어려움을 가진 장애인, 영유아, 임산부, 노약자 등의 관광객들과 그 동반객들에게 균등한 관광 활동 기회를 보장해 주는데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제주도에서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고 행복하게 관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길을 향해 한 발짝씩 나아가고 있는 제주도 앞으로 계속해서 지켜봐 주세요. 이어서 오늘 제주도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알아볼게요. 고태명 할아버지에겐 70년 전 제주 4.3 당시가 어제 일처럼 생생합니다. 지옥과 같은 학살 현장에서 가까스로 살아남았지만 평생을 후유증 속에 살아야 했습니다.
이 건강 상태가 점점 나빠지니까 이건 어떻게 뭐 할 도리가 지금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침이나 맞고 물리치료하고.
제주 4.3 생존 희생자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실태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생존 희생자 가운데 80%가 통증을 느끼고 있었고 정신건강도 좋지 않았습니다. 응답자의 47%가 중증이나 경도 우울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생활 형편도 좋지 않았습니다. 중하위권 생활 수준인 경우가 95%나 됐습니다. 생존 희생자의 89%가 직업도 없는 상태입니다. 대부분의 4.3 생존 희생자들의 삶의 질이 낮은 것으로 확인돼 좀 더 많은 지원 대책이 절실할 상황입니다.
남은 여생 얼마 없는데 이분들이 좀 편안히 살다가 갈 수 있게끔 국가 차원에서 그 보조를 받아가지고 해야 되지 않겠나. 또 꼭 그렇게 해야 될 거고.
대부분의 4.3 생존 희생자들의 삶의 질이 낮은 것으로 확인돼 좀 더 많은 지원 대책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현재 생존해 있는 4.3 당시 생존 희생자는 114명, 제주에는 105명이 살고 있습니다. 대부분 고령에다 건강도 좋지 않아 매년 숫자가 급격히 줄고 있습니다. 4.3 70주년을 계기로 4.3 생존 희생자들을 위한 실질적인 지원 대책 마련이 요구됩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이 제주도에 대한 모든 알짜배기 정보가 쏙쏙 담긴 나우제주 플러스가 오픈을 했다고 하는데요. 오늘 어디 갈지 한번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약간 커피가 먹고 싶기 때문에 오늘은 뭐 먹지? 이 코너에 들어가 볼게요. 무인 카페란 곳이 있는데 무인 카페가 뭘까요? 사람이 없는 카페인가?
보통 이제 일반적인 카페를 생각하면은 이제 아르바이트생이나 직원들이 커피 내려주고 막 이런 거 상상하실 수 있는데 사람이 없는 카페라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상상이 안 가고 궁금하기도 한데 오늘 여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Let's go! 네, 무인 카페 노을 언덕에 도착했습니다. 무인 카페 되게 생소하시죠? 저도 처음 와보는데 이 무인 카페는 카페를 운영하는 사람이 없어서 손님들이 직접 또 서비스를 이용하는 카페라고 합니다. 그래서 덕분에 보시면은 가격이 매우 저렴해요. 제주도 해안도로 이 정도 가격의 카페가 거의 없거든요. 이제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식물들이 되게 많네요. 되게 여유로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바다도 보이고요. 내부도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용 방법이 적혀 있어요. 모든 게 셀프라고 합니다. 먼저 메뉴를 선택하시고, 그 사용한 식기를 또 직접 세척까지 해야 된다고 하네요. 여기 보시면 계산도 여기에 직접 하셔야 됩니다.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인터넷 뱅킹도 된다고 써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원두커피랑 핸드밀이 있네요. 여기 보시면 직접 이렇게 갈아 마실 수가 있어요. 음료만 있는 줄 알았는데 간식거리도 되게 많네요. 여기 또 차들도 되게 많고, 차들이 종류가 되게 많으니까 취향에 맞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피아노도 있어요. 제가 한번 피아노 쳐볼까요? 여기는 2층을 올라가는 입구입니다. 여기 벽에 보시면 후기들이 잔뜩 붙어 있어요. 이분은 굉장히 명필이시네요. 한문을 노을 언덕 이렇게 써주시고, 하는 일 다 잘 되시고 항상 건강하게 해주세요. 네, 하는 일 다 잘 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올 수 있도록 꼭 애인 생겨서 같이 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짜잔! 전 날씨가 너무 좋은 관계로 밖에 바다가 보이는 이 바깥 테라스에 앉았습니다. 제가 건강차를 한 잔 타왔는데 이거 보세요. 레몬차를 타왔습니다. 레몬차. 굉장히 상큼하고 맛있네요. 이 바다도 보시고 차도 한잔 하시고 아이스크림이나 또 맛있는 과자 같은 것도 먹으시면서 뭔가 여유를 즐기시고 싶은 분들 용담 해안도로에 있는 노을언덕 한번 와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노을언덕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특유의 맑은 목소리로 마음을 노래하는 아티스트, 가을방학이 3월 31일 설문대 여성문화센터에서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봄날 제주에서 펼쳐지는 가을방학 단독 콘서트에서 따뜻한 설렘을 느끼세요. 제주문화예술재단 예술공간 이하에서 신진 작가 발굴 육성 프로젝트인 이하에서 길을 찾다전을 개최합니다. 이 전시는 20대에서 30대 역량 있는 젊은 작가 7명을 선정해서 회화, 조각, 영상, 설치, 복합 매체를 통해 제주 미술의 현재를 조명하고 있습니다. 제주시 연동에서 새롭게 꾸민 소극장 예술공간 오이에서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에 창작극 바보 히어로를 선보입니다. 총 9가지 에피소드로 엮인 옴니버스 작품은 누군가에겐 바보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영웅일 수 있는 현대인을 그렸습니다. 제주도 설문대 여성문화센터에서 4월 15일까지 제주 4.3 70주년 캘리그라퍼 7인 초대전 새겨진 기억을 개최합니다. 이번 특별전은 한국 현대사의 아픔과 고통인 제주 4.3을 예술로 승화한 방식으로 그려내보자는 데 의미를 뒀습니다. 어제부터 제주 지역에는 봄을 알리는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어제 제주도 산간 지역에는 호우주의보가 호우경보로까지 대체되며 굉장히 많은 양의 비가 내렸는데요. 이렇게 비가 내리는 날에는 외출하기도 꺼려지고 찝찝하기도 해서 싫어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봄에 내리는 비는요, 미세먼지와 황사로 인해 오염됐던 대기를 깨끗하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산불과 가뭄을 예방해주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일을 많이 하는 봄비라고 하니 조금은 다르게 느껴지지 않나요? 좀 더 자세한 오늘과 내일의 날씨는 화면을 통해 알아볼게요. 오늘은 저기압의 영향에서 점차 벗어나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서부를 제외한 지역에서는 흐리고 약하게 비가 온 후 오전에 점차 그치겠지만 오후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 있겠습니다. 내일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겠고 내일 오전까지 체감 온도 낮아질 수 있으니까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제주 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전까지 제주 해상에는 비가 내리고 북동풍이 강해지면서 바람이 강하게 불며 물결이 매우 높게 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역시 해상에 구름 많은 날씨에 물결이 높게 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기상 상황이 점차 좋아지며 오후부터 물결은 차차 약해질 전망입니다. 오늘 오전에 제주도 앞바다와 남해 서부 서쪽 먼바다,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된 상태니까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주 항로로 가는 제주기점 여객선은 아직까지 대부분 정상 운항되고 있습니다. 다만 오늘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표돼 있고 바람이 강하게 부는 데다 물결 또한 높게 일고 있으니까요. 오늘 바닷길 이용하시는 분들은 사전에 운항 정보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공항 날씨입니다. 현재 울산공항과 포항공항에 강풍특보가 발효된 상태인데요. 그 외 공항에 발효된 특보는 없지만 전국적으로 날씨가 흐리고 비 내리는 곳 있습니다. 제주공항 역시 발효된 특보는 없지만 흐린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제주공항은 오전까지 비가 내리다 조금씩 그치겠는데요. 제주기점 항공편은 아직까지 대부분 정상 운항되고 있지만 기상 악화와 항공편 연결, 공항 사정으로 인해 지연 또는 결항편 있을 수 있으니까요. 사전에 운항 정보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의 날씨 정보였습니다.